그러니까 기성세대들이 산에 와가지고, 에? 막걸리나 소주 먹고 캔맥주 먹고 담배 피고 하니까 젊은 애들도 기성세대를 따라해서 산에 가가지고 술 처먹고 담배 피는 거야, 인간들이. 에? 기성세대들이 모범을 보여줘야 되는데 산에서 술 처먹고 담배 피고 그러니까 쓰레기 갖다 버리고, 에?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배울 게 없는 거야. 에? 쓰레기를 아무데나 갖다 버리고, 에? 여기다 가끔씩 여기 샛길인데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. 보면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도, 예. 발자국 소리가 들려가지고 보면 여기가, 특히 저기 보현봉 쪽에, 보현봉 특별 출입 금지구역인데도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. 가끔씩 산악회들을. 예. 내가 그 사람들은 상시적으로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과태료를 진짜 정당하게 부과를 해야 됩니다. 그 사람들은. 예. 강력하게 단속할 건 단속하고, 예. 건전한 산행 문화를 달성하기 위해서 조성하고, 그러기 위해서는. 예, 저쪽에 이제 형제봉인데, 저기가 형제봉, 큰 형제봉, 작은 형제봉. 예, 저기가. 저쪽에서 보면 이제 구기동이 잘 보이죠. 구기동. 저기 남산도 보이네. 저쪽에서 보면 남산이 훨씬 가깝죠. 저기서 보면. 예.
여기서 보면 쪽두리봉도, 저기서 보면 쪽두리도 보이고 뭐 다 보여. 사모바위도 보이고 비봉도 보이고 저쪽에서 보면. 오늘 좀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날씨가 건조해서 산불 주의 단계, 예. 주의 1단계든 하여튼 뭐 이런 단계가. 여기 조금 이게 산에 저 정릉 탐방지원센터에서 올라오면서 보니까 아직도 곳곳에서 저게, 예, 떼지어서 술 먹는 인간들이 좀 많습니다. 예, 대놓고 그냥, 예? 안전하게 하산하면서 술을 좀 먹는 문화가 좀 만들어졌으면 합니다. 예. 산에서 이렇게 술 먹다가 특히 여름철이나 날 더운 날에 술 먹으면 심박수가 올라가고 혈당 쇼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안전사고 있으니까 자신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서라도 하산해 가지고 안전하게 하산해서, 예, 그런 술을 좀 먹었으면 합니다. 네. 아, 저기 이제 서경대학교가 보이네. 서경대학교. 서경대학교가 그쪽이 저쪽이 뒤쪽이 녹지 공간이 있구나. 저기 어제 KBS 전국노래자랑 선곡구편을 했었죠. 촬영 녹화를 했었는데.